안녕하세요 여러분, 코코제이입니다. 오늘은 좀 다른 배경에서 준비를 하게 되었는데요. 왜냐면 제가 거울을 보고 좀 발라봐야 할 것 같아서 이렇게 좀 클로즈업을 할 수 있게 장소를 변경했습니다. 되게 어색하네요. 제가 이번에 준비한 제품은요, 러뷴에서 나온 대나무 히알루론산 선크림입니다. 너무 컴팩트하고 귀엽지 않나요? 여러분, 이 제품은 대나무 수액과 식물성 히알루론산 성분이 피부를 촉촉하게 하고 산뜻하게 밀착되는 저자극 수분 선크림입니다. 이 제품은 대나무 수액 53% 수분 에센스 함유되어서 하루 종일 촉촉하게 유지되는 선크림이라고 합니다. 한번 바르실 때 좀 뻑뻑하게 발리면 밤에 바르기 싫잖아요. 근데 선크림은 한번 바르고 중간중간 계속 발라줘야 하는 거 아시죠? 확실히 제가 발라봐도 이거 크림이야? 뭐 톤업 크림이야? 할 정도로 되게 엄청 부드럽게 발리거든요. 확실히 수분 에센스를 조금 함유하고 있어서 그런지 세럼이에요. 세럼 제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촉촉하고 묽어요. 가볍게 바를 수 있고 덧바르기가 참 좋은 것 같아요. 촉촉하다 보니까 피부에 조금 빠르게 흡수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지금 화장을 한 상태에서 지금 여기 한번 발라볼게요. 제가 몇 번 덧바르지도 않았는데 피부에 싹 스며들어요. 볼 쪽에만 바른 거거든요. 그리고 여러분, 이게 눈시림이 없어서 저자극인 것 같아요. 가끔 막 이렇게 세수해서 바르면 눈 막 시리고 쓰기 힘들고 그런 거 아시죠? 근데 확실히 저자극이고 촉촉해서 그냥 손이 막 자주 갈 것 같아요. 그리고 유분감이 없어서 되게 번들거리지 않거든요. 이마도 한번 발라볼게요. 그리고 여러분, 이거는 여러 번 덧발라도 백탁 현상이 없고요. 산뜻하게 마무리되는 느낌? 제가 지금 화장을 하고 다시 덧바른 건데도 이 정도로 발리는 거는 정말 촉촉하고 흡수가 잘 됐다는 거거든요. 이렇게 해도 뭔가 이렇게 끈적끈적한 게 없고 촉촉하게 마무리된 거 보이세요? 촉촉촉. 이거는 24시간 지속뿐만 아니라 24시간 자외선 기능도 지속력이 되게 높다고 합니다. 지금 잘 보이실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광이 엄청나거든요? 보이세요? 이게 확실히 끼임도 없고 들뜸도 없어요, 여러분. 정말 광내고 촉촉해요. 남성분들도 정말 그냥 가볍게 그냥 크림 바르듯이 슥슥 바르고 출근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. 저는 지금 메이크업을 하고 발랐지만 메이크업 전에 바르고 점심 먹고 그 후에 한 번 더 바르고. 이제 여름에 자외선도 너무 강하고 피부도 많이 타시고 손상되실 텐데 러뷴 선크림과 함께 광채나는 피부와 건강한 피부 만나보세요. 안녕!